안녕하세요, 제이리무진입니다. 오늘 보여드릴 작업은 스타리아 라운지 9인승 차량이고요. 요거 평소에 요 차주님께서 짐을 많이 싣는다고 해서 3열이랑 4열이랑 이제 꼈다 뺐다 하길 원하셔서 3, 4열 탈부착 레일을 작업을 했어요. 요 작업을 하면서 이제 바닥 마감, 엠보 바닥으로 마감을 했고요. 요 엠보 바닥은 이제 보통 색깔이 두 가지로 쓰는데 요 블랙 아니면 브라운, 시트 색깔이나 내장재에 맞춰서 작업 들어가고요. 요 탈부착 레일을 하면 장점이 뭐냐면 뭐 짐 많이 싣거나 아니면 뒤에서 뭐 차박을 하고 싶다, 근데 시트를 뗄 수가 없으니까 그때 시트를 떼기 위해서 작업을 하는 거고요. 대신 이 작업의 단점은 뒤쪽에 이제 탈부착 레일을 이쪽에 달기 위해서 원래 순정 레일을 끝에를 잘라야 돼요. 그래서 4열까지 1, 2, 3, 4열 다 넣고 9명이 다 타실 거다 하면 이 작업은 안 돼요. 대신 뭐 3열만 쓰거나 4열만 쓰거나 이렇게 해서 한 열은 탈거를 해야지만 사람 앉을 수 있게 사용을 할 수가 있고요. 이거 기본은 이제 3열을 쓰는 게 원칙이고 4열을 쓰고 싶다 그러시면 이제 따로 또 추가적인 작업이 들어가야 돼요. 그러니까 사용 용도를 어떻게 하실지 정확히 이제 상담을 할 때 말씀을 해 주시고요. 요 작업은 시간이 꽤 걸려요. 보통 이제 하루 종일 정도 걸리고요. 당일로 끝내드리니까 미리 예약하고 방문해 주시면 됩니다. 더 궁금한 점 있으시면 전화로 연락 주세요.